안녕하세요 사장님들. 요거 메가 십 년식 이제 끝났습니다. 좀 멀리서 보여줘요. 아. 범버 세트 다 교환하고, 본네트 또 새거로 교환하고, 유리 전면 유리 갈고 깨져가지고, 그리고 뒤에 옆에 운전석 뒤에 쪽유리도 띄고, 어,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. 어. <laughs> 누가 보면은 이팔공인 줄 알아요. <laughs> 이오공인데. <laughs> 테두리도 이제 마지막으로 도색 다 하고, 예, 색깔도 그냥 괜찮습니다. 저 하부, 하부 보이시죠? 싹 해가지고 녹 털었는데도 <laughs> 이 모양이 이거. 아, 개가 났나요 이거. 더 멀리 가서 봐야 되네 이게. 이렇게 돼서 출고 대기하고 있습니다. 역시 새거로 갈아야 돼요. 링케이지도 뭐 열심히 했습니다. 나름대로 녹 안 나게. 근데 녹이 안 나진 않아요. 예, 나중에 또 나요. 예, 원래 방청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가 했어도, 우리가 했어도 녹은 나요. 예. 그러고 여기 보이셨죠? 전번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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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안에 저 위에, 아, 요거 세로카바는 십팔 년식 나오는 걸로 이제 새로 교환을 한 겁니다. 신형은 이렇게 나와요. 예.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쪽 많이 삭았었죠? 예, 여기, 예, 예, 다 잡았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도, 여기도 많이 먹었었잖아요. 예, 거기도 잡고, 앞판, 뒷판, 뒷문, 윙 테두리까지, 예, 도색을 마쳤습니다. 출고 대기 준비하고 있, 있, 있는 차량이에요. 저쪽 한번 가볼까?
어, 이게, 예, 보시면, 예, 문짝 안에까지, 예, 도색을 다 한 거예요. 그리고 왜 여기 잘 썩잖아요. 여기, 여기, 여기 현대차 요렇게, 예, 요거 도어 트랩 띄고 외캐치라고 그래요. 외캐치. 예, 그거 띄고 여기를 이제 작업을 한 겁니다. 예, 반듯하게 잘 나왔어요. 어, 요거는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게 대우 이백육십 사 점 오 톤 프리마입니다. 적재함을 철판갈이라고 하는 거예요, 이걸. 예, 이렇게. 예, 보시면 외부 철판만 다 뜯어내고 이렇게 해서 적재함도 반듯하게 잡아놓고 철판을 교환을 해서 녹을 제거하고 도색을 준비를 하는 차량입니다. 도색을 준비해야 될 차량. 오메, 씨, 여기다가 누가 이게 카메라인데 도색해 놔 버렸네. 예. 차는 프리마가 좋긴 좋죠. 차 깨끗하네요, 이거. 몇 년식이야? 어, 십사 년식이네. 십사 년식. 그러니까 깨끗하지. 어, 배고파. 밥 먹으러 가. 아, 일부러 켜놓은 거야, 잠깐. 워밍업 하느라고. 어, 요거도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밥 먹으러 가라고! 네. 시간 되면 밥 딱딱 먹어. 직장 생활하는데 밥 먹는 게 최고 아니야? 쉬는 시간하고 네. 월급날하고. 어우, 깨끗하네. 자, 사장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.